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야외 촬영을 하게 되는데 여기가 어디죠?
여기는 일산 호수공원입니다.
일산 호수공원에 온 이유가 왜 왔습니까?
저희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북한에서 많이 하고 있고 학교에서도 진행하고 있고 군에서도 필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북한 기계체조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
네, 그래서 철봉과 평행봉이 되겠고요. 여기에 사람도 없고 바람이 좀 불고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이런 악천후 조건이 좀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. 저희 이렇게 돌아보시면 네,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철봉과 평행봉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자, 그래서 철봉하고 평행봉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강현 씨는 철봉을 좀 하나요?
저는 철봉 매달려 있는 것도 제대로 못합니다. 왜냐면 제가 학교 때 7살 때 무조건 철봉을 시키잖아요, 체육 선생님이.
네.
근데 애들이 못한다고 놀려줘서 약간 오기가 생겨서 철봉 매달렸어요. 매달렸다가 거꾸로 오르기를 하라고 해서 거꾸로 오르기를 하다가 철봉 위에서 뚝 떨어졌습니다.
네.
그래서 네, 목도 다쳤었고 머리 다쳤었고 허리까지 다쳤었던 바람에 그때부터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.
아, 허리도 다쳤어요?
아, 네, 그때 다쳤었어요.
그러면 강현 씨는 뭐 남자로서 가져야 될 그 기능들을 모두 상실한 것 같네요.
뭐 그렇죠, 네.
허리는 남자의 또 생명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네, 저는 뭐 다 상실했습니다. 아유.
그래서 이제 좀 보여드릴 텐데 강현 씨 뭐 자신 있는 동작 그럼 하나라도 있어요?
자신 있는 동작이요?
네.
기계체조는 없습니다, 저는.
아, 철봉은 아예 못한다.
네, 아예 못해요.
철봉 평행봉은 하나도 못하고 뭐 거기에 트라우마까지 있어서 아예 할 생각이 없다 라고 이렇게 미리 밑밥을 깐 거죠.
진짜 못해요. 네. 네네. 아, 그렇죠. 네. 아, 밑밥이 아니라 이건 팩트입니다, 진짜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은 제가 뭐 이제 보여드릴 텐데 저는 철봉하고 평행봉 해가지고 아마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강유 씨는 뭐 못 찍는다고 하니까 카메라맨 열심히 네, 잘 찍어주세요.
네. 아우, 네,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 네.
제가 잘 나올 수 있게. 그래서 뭐 제가 뭐 차오르기나 그리고 뒤로 돌기 뭐 기본적인 동작들을 보여드린다고 보면 되겠고요. 북한 군에서는 이걸 무조건 해야 됩니다.
네.
네, 못하면 어떻게 되죠?
밤새 철봉에 매달려 있으라고 하고 벌칙을 주잖아요, 또.
처벌 많이 받았겠네요.
저 신병 때 처벌 엄청 받았어요. 저녁만 되면 철봉에 나가서 매달려 있으라고, 1시간 동안 매달려 있으라고 얘기하고, 떨어지면 죽는다고 얘기를 하고.
아, 그러면 실제로 1시간 매달려 있었어요?
아니요. 한 1분 매달렸다가 뚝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울었습니다. 그랬더니 우냐고, 네가 잘못했는데 우냐고, 막 학생 때 뭐 했냐고 물어보대요. 그래서 학생 때 이런 사정이 있었다, 상관없다고, 내일부터 또 참가하라고 막 그러던데요.
아니, 저는 금방 나갔을 때는 철봉을 잘했거든요. 근데 한 달이 지나가지고 신병훈련소에서 한 달이 지나서 아, 이게 몸무게가 급감하면서 관아 중대에 가서 더 줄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48kg 대 철봉을 하니까 못 하겠더라고요. 뭐 몸무게가 빠지면 몸이 가벼워져서 철봉을 더 잘할 수 있지 않냐?
네.
그렇지 않습니다. 이게 또 적정한 체중이 있어야 근력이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 거지 안 되더라고요.
그쵸. 네.
그래서 지금은 제가 몸무게가 좀 많이 불었는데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네. 저는 믿습니다.
할 수 있다고.
네네.
근데 대충은 좀 하겠죠. 아무래도 뭐 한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면 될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잘하지는 못합니다. 여러분들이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, 자, 그럼 뭐 이쯤에서 소개를 마치고 네, 바로 찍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프로 할까요? 네.
자, 네, 일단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거꾸로 오르기부터 먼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거꾸로 오르기요?
네. 선글라스 벗겨지는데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장 힘들어하는 게 차오르기거든요.
아, 차오르기요?
네, 차오르기는 근데 뭐 기본적으로 다 한다고 보면 됩니다. <laughs> 힘들어.
오, 그 차오르기는 규정적으로 다 잘 된 동작인가요, 지금?
아니요. 이거 원래는 해서 보면 두 팔을 이렇게 제대로 딱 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살짝 굽혔어요.
아,
그래서 이게 좀 힘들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되네요. 제가 선글라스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뒤에서 와서 좀 찍어주실래요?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자, 다음으로 이 상태에서 뒤로 돌기.
아, 뒤로 돌기요?
네.
오. 아, <laughs>
실패. 아, 너무 미끄럽다.
아, 뒤로 돌기 실패하신 건가요?
아, 뒤로 돌기는 했는데 다시 재차 하려고 했는데, 너무 힘든데?
네. 예, 규정이 몇 개까지 해야 되나요? 다 연결 동작 다 해야 되나요?
아니요, 뒤로 돌기 해서 이제 뛰어내리면 끝이었어요. 근데 다른 걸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.
아,
이게 어우, 야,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오.
이렇게. 야, 평행봉 가자, 평행봉.
아, 평행봉 가는 거예요?
네, 너무 힘들어가지고. 네. 이번 흔들기. 그리고 차오르게 돼.
아, 구 흔들기요?
흔들기. 그리고 차오르게 돼.
아, 구 흔들기요?
이게 차오르기고, 아, 이게 평행봉 현수라고 하거든요.
아, 처음에 하신 게 흔들기고, 두 번째 하신 게 차오르기고, 흔들기요?
네.
마지막이?
그리고 자, 그리고 세차.
오.
아우,
근데 꽤 잘하시는 편 아니에요?
그냥 한 계약급에 한 30명 정도 된다고 하면 5명 정도가 저보다 훨씬 더 잘하고, 그 뒤로 한 6, 7번째 순서라고 보면 돼요.
네. 아,
이 정도는 기본으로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남자들만 한 잘 못하는 친구들도 많아요.
죄송한데 눈이 다 보이거든요.
그렇구나. 아!
한 가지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
네, 어떤 거죠?
이렇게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오! 오!
그건 뭐죠?
이름을 까먹었어요. 까먹었는데 흔들면서 바로 배 힘을 이용해서 탁 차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, 이것도 배 힘이 있어야 하는 건데 못할 줄 알았는데 되네 이게.
네. 아.
그리고 이게 거꾸로 서기를 해야 돼요.
아.
평행봉 하면 거꾸로 서야 되는데 겁이 많아가지고 거꾸로 서기를 못합니다.
네.
이렇게 좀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철봉과 평행봉을 좀 보여드렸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드네요.
근데 군대에서는 무조건 다 해야 하는 그런 종목들인 거죠, 금방 한 거.
이건 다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못할 경우에는 추운 겨울에 있잖아요.
네네.
철봉 같은 데 저 매달려 놓고 한 몇 분 동안 얼차례를 주는 게, 근데 겨울에 이 쇳덩이를 만지면 진짜 손이 시리거든요.
음. 손이 붙잖아요. 네.
네네, 거기에 막 들러붙을 정도로 얼차례를 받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로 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.
음.
그리고 판정 같은 거 봤잖아요. 코스가 있는데 이것 말고도 여러 개 더 있어요.
네.
포복부터 시작해서 사격 뭐 다 해야 되는데 이건 철봉 평행봉은 기본으로 같이 가는 거였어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지금 제가 살이 많이 찌기도 했는데 그래도 되는 거 보면 이게 오히려 체중이 불었을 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
네. 음.
근데 지금 몸무게가 너무 급격하게 불어가지고 제가 팔을 원래 이렇게 제대로 두 팔을 제대로 당겨야 그게 표준인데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팔을 먼저 걷고 올라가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
아.
그리고 저보다 더 잘하시는 철봉 잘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아마 보시고 또 이렇게 아이고 가소롭구만 이럴 수도 있어가지고 조심스러운 부분이고, 그리고 이거 팔, 이 뭐죠 이거?
네. 그렇죠. 팔굽혀펴기?
팔굽혀펴기 아니고 푸시업.
아, 푸시업.
네, 철봉 푸시업을 하려고 했는데 팔에 힘이 빠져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.
네.
초반에 먼저 푸시업부터 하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한 몇 개 정도 했냐면 군에서 할 때는 15개 정도 이상을 해야 됩니다.
맞아요. 기본이잖아요, 또.
네네. 근데 지금 제가 10개 하기 좀 힘들어요. 10개 정도 합니다.
아.
하라고 하면 할 수도 있는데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철봉 평행봉 좋은 운동이 있다라는 걸 잠깐 소개시켜 드렸고, 아주 간간히 합니다. 간간히 제가 뭐 한 달에 한 번씩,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있으면 하는데, 그래도 그동안 안 하다가 간만에 한 것 치고는 아직 뭐 녹슬지는 않았다 라고 <laughs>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
음. 그런 것 같네요.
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.
마무리하도록 네.
자, 여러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자, 감사합니다.